아이고롯데야, 사직동 오리지널 아이고롯데야의 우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쪽이네요. 네. 아, 예, 오랜만에 방송 켰고, 네, 또 오랜만에 이겼고, 네, 방송할 만한 여유도 조금 있어가지고, 예, 오랜만에, 네, 방송 올렸습니다. 사실 요새 굉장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야구를 잘 못하는 게 제일 크고요. 그 다음에 사실 의욕이 잘 안 생기는 것 같아요. 저도 일도 좀 힘들고 해서 좀 이기면은 힘이 나가지고 방송을 하는데 계속 지다 보니까 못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굉장히 귀중한 승리를 거두면서 또 오랜만에 방송을, 네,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7대6으로 정말 힘겹게 이겼고 사실 연장 첫 승리를 거뒀어요, 올 시즌. 오늘도 사실 제가 뭐 적어놨고 제목도 그렇지만 진짜 지옥 끝에서 끄집어내진 느낌입니다. 이게 뭐냐면 사실 모두 다 질 거라고 <laughs> 생각하셨을 것 같아요. 사실 9회에 이제 넉점 리드를 못 지켰고 또 이어지는 9회 말 끝내기 찬스를 못 살렸기 때문에 사실은 흐름이 굉장히 어려운 흐름이었고 기대를 아예 안 하고 있었는데 참 끄집어내졌다는 게 딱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사실 이제 11회 말에 끝내기가 나왔는데 삼성의 좀 헐거운 수비가 조금 나오면서 굉장히 다행스럽게도, 네, 이길 수가 있었고 오늘 졌으면 진짜 언제까지 져야 될지 모르겠는 수준의 이런 수렁으로 빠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오늘 경기가 그 승리의 기승전결이 완벽했단 말이에요. 네, 제가 항상 얘기한 승리의 기승전결이 첫째 선취점, 그 선발의 호투, 도망가는 점수, 그 불펜의 계산에 서는 투구 이런 게 있었는데 다 맞았어요. 근데 9회 말, 9회 초에 최준용 선수가 사실점을 하면서 사실은 모든 승리의 조건들이 갖춰졌는데 마무리가 무너졌단 말이죠. 이렇게 되면서 오늘도 어렵다. 심지어는 이어진 9회 말에 끝내기 찬스도 못 살렸기 때문에 어렵다고 봤는데 정말 하늘이 도왔다고밖에 생각을 할 수 없는 거고 참 다행스럽습니다. 진짜로. 네. 오늘 졌으면은 또 이어가지고 그 KT 경기가 있는데 사실은 정말 수렁으로 빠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오늘 다행히 이기면서 그래도 지금 25승 2무 30패 마이너스 5인데 최근 한 달 동안 굉장히 못했잖아요. 그런 거에 비하면은 그래도 선방 중인 것 같습니다. 그나마 저는 체감은 한 마이너스 10 정도 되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마이너스 5 정도면 아 그래도 아직까지 최악까지는 아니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면서 희망적으로, 네. 아무튼 오늘의 승리 덕분에 살았으니까 말 그대로 살았습니다. 오늘 졌으면 일단 마이너스 6이잖아요. 그리고 결국 불펜 다 쓰고 지는 거니까 정말 최악으로 치닫는 상황인데 그래도 오늘 이겼으니까 참 다행스럽고 이제 살았다, 이제 잘해봐야 되겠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이제 뭐 라인업 얘기도 하고 조금 얘기를 해볼 텐데, 일단은 라인업이 좀 굉장히 변동이 잦죠 요새. 네, 1번 지명타자 안치홍, 2번 우익수 황성빈, 3번 1루수 이대호, 4번 좌익수 전준우, 5번 중견수 피터스, 6번 포수 지시완, 7번 3루수 이호연, 8번 유격수 한태양, 9번 2루수 박승욱 선수였고 선발은 스파크맨 선수였는데, 뭐 라인업이 하도 맨날 바뀌니까 뭐 얘기를 일일이 하는 것도 좀 힘든 것 같고, 뭐 1, 2, 3, 4, 5까지는 아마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아닐까 싶고, 지금 68구 하위 타선이 굉장히 지금 깝깝한 상황인데, 뭐 현재로서는 이호연 선수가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사실 제가 이호연 선수가 굉장히 제 시각이 틀리기를 바라면서 좀 2군 여포 스타일이 아닌가라고 걱정을 했는데, 뭐 다행스럽게도 나름대로 지금 역할이 잘 해주고 있어요. 오늘도 사실 8회 굉장히 귀중한 그 도망가는 점수를 내주면서 오늘 안 질 수 있게 또 해줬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호연 선수한테 많은 걸 바라지 않아요. 지금 정도의 역할만 해줘도 너무나 감지덕지인 것 같습니다. 지금 2할 5푼 타율에 2할 9푼 4리 출루율 OPS 0.5544인데 이 선수한테 무슨 장타를 바라고 이런 게 아니고 진짜 똑딱이 타격이라도 해주면 너무나 감사한, 네, 그리고 12안타 4타점이면 타점의 지금 비율은 높은 편이에요. 그래서 잘해주고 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또 이런 얘기 하기 전에 일단은 그 순서를 좀 얘기하고, 네, 그 승리 요점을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한 승리 요점과 여러 가지 제가 좀 기억에 나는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5개 정도 있는데, 일단 첫째가 그 11회 말 허거워진 삼성의 수비가 자이언츠를 살렸다. 그러니까 사실 삼성이 수비적인 측면에서 약간 흔들려졌기 때문에 이긴 게 있어요. 분명히 안 그랬으면 힘들었을 건데, 이런 거를 또 잘 활용해서 벗어나야죠. 수렁에서 벗어나야 되고, 이 선두 한태양 선수가 11회 말에 이제 기습번트를 했어요. 오늘 한태양 선수가 이제 9회 말에 안타도 처음으로 치고 통산 첫 안타 치고, 또 사실 유격수 수비 자리에서 굉장히 잘 해주고 있어요. 사실 지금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고, 이 2003년생 어린 선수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유격수로서 경기를 계속 책임진다는 게 상당히 쉬운 일이 아닌데, 수비적인 측면에서 지금 군더더기가 없고 나무랄 데가 없어요. 좋은 수비를 지금 해주고 있는데, 타격에서도 오늘 안타도 나왔고 이 기습번트를 됐는데, 사실 기습번트 자체는 3루 선상으로 빠르게 흘러가면서 뭐 무난하게 죽는 타구였는데, 요것을 3루수 강한울 선수가 너무 좀 급하게 쫓아간 것 같은, 그러니까 대시를 하는데 번트 타구가 빨랐는데 대시도 빠르게 들어가니까 좀 공을 스쳐 지나간 듯한 느낌으로 이제 포구 실책을 하게 돼요. 이렇게 되면서 조금 찬스가 옵니다. 이제 무사에 또 출루를 하게 되고 9회 말과 데칼코마니 상황이 나오죠. 이렇게 되니까 무사 1루였고 이제 9번 김세민 선수가 이 역시 2003년생 정말 어린 선수가 또 번트를 잘 해주면서 1-4 2로 만들고 1번 안치홍 선수 고의 4구 2-4 1-4 1, 2루 상황에서 나오는데 사실은 황성빈 선수가 앞선 찬스에서 삼진으로 물러났긴 했지만 좀 이제 복합적으로 말하자면 그래도 황성빈 선수가 그대로 가는 게 저는 맞았다고 보거든요. 왜냐면 이날 일단 내야 안타긴 했지만 안타가 있었고 여러가지 오늘 중견수 뜬공 투수 땅볼 보이넷 유격수 내야 안타 삼진 이렇게 됐는데 사실 일단 최근에 타격감이 나쁘지 않고요. 지금 타율도 2할 8푼 8리고 <clears throat> 최근 경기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타를 꾸준하게 지금 생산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황성빈 선수가. 그렇기 때문에 사실 전타석에 삼진을 먹었다고 해서 이 11회 말 상황에서 이 대타를 내는 것은 사실은 명장병이 아닌가라고 생각할 정도로 사실은 좀 많이 실망스러운 기용이었습니다. 예, 그러니까 추재현 선수가 나왔는데 물론 이제 추재현 선수도 굉장히 안 좋다고 조금씩 올라오고 있기는 합니다만은 벤치에서 계속 있다가 이런 그 상황에서 쳐준다는 게 상당히 쉽지가 않고요. 일단 상당히 쉽지도 않고 일단은 추재현 선수가 나왔는데 굉장히 부담을 많이 느끼는 게 화면을 뚫고 느껴질 정도로 느껴졌고, 그러니까 좀 방망이가 무거워 보였어요. 제가 봤을 때 표정이 자신감도 없었고요. 그래서 결국 이제 삼진 아웃을 당하고 말았는데, 참 물론 결과론이겠지만 좋은 대타 기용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황성빈 선수가 오늘 타격감이 나빠 보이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방망이를 그래도 공을 곧잘 맞추고 있었고 앞선 타석에 삼진이 있었지만은 이날 계속 꾸준하게 컨택이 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대호 선수가 끝내기를 쳐서 천만 다행이지만 그대로 나와가지고 인플레이 상황을 만들었으면 조금 더 이제 확률이 더 높았을 것 같은데 대타 기용은 솔직히 이해를 못하겠고 사실 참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는데 서튼 감독님이 참 작년하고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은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좀 작년은 어떻게 보면 심적인 부담이 없었는데 올해는 좀 부담감이 더 커지고 어떻게 보면 작년에는 갑자기 이제 그 1군을 맡게 되다 보니까 오히려 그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서 더 문제가 안 됐을지도 모르겠는데 올해는 조금 허둥지둥하는 느낌이 좀 들어요. 그러니까 조금 계획에서 어그러지기 시작하니까 좀 당황을 한 듯한 경기 운영 계속 나오고 있고 이런 대타 기용 같은 것도 사실 경기가 계속 이제 연장에서 계속 지다 보니까 뭐라도 해야 될 것 같은 그런 거에 좀 쫓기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뭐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던 안중열 선수 대타 이런 것들이랑 보면은 굳이 안 해도 되는 대타를 약간 조바심이 나서 아니면 대타를 안 쓰고 졌다라는 그런 비난이 의식해서, 그러니까 뭐라도 해보고 져야지라는 게 너무 의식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다 보니까 좀 이해할 수 없는 대타 기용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좀 그렇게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조금 큰일인데 조금 뭐 잘 해주기 바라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사실 진짜 힘든 게 뭐냐면은 야구를 제가 많이 안 봤을 때는 그냥 쉽게 뭐 단장 교체, 감독 교체 이렇게 얘기를 했을 건데, 제가 그 커뮤니티에 댓글도 달아놨지만 이 성민규 서튼 체제의 방향성 자체는 맞단 말이에요. 맞는데, 그리고 지금까지 해왔던 모습들이 우리 팀이 오랜 시간 동안 해왔던 모습들이 사실 잘못됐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고쳐나가고 있는데 방향은 맞는데 지금 뭐가 잘못된지 모르겠어요. 분명히 방향은 맞는데 이게 속도가 너무 느린 건지 아니면 가다가 방향은 올바른 방 가다가 약간 역주행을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방향이 맞는데 이상하게 가니까 이게 뭐 단장이나 감독을 자른다고 되는 문제도 아닌 것 같고 이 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일 좋은 거는 현 체제로 멀쩡한 방향과 속도로 가는 거고 그렇게 되길 바래야 되겠죠. 사실 그게 아니면 제가 댓글도 달아놨었지만 아예 완전 올드스쿨 야구를 한번 해보는 것도 방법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그러니까 이게 전반적인 문제라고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뭐 조금 얘기가 이제 상황하고 지금 좀 상관없이 좀 가고 있는데 좀 그냥 편하게 얘기를 할게요. 네, 왜 그러냐면은 오늘 김세민 선수가, 고졸 신인 김세민 선수가 연타석 번트 성공을 했어요. 끝내기 상황에서 굉장히 사실 압박감을 받을 수 있는 어려운 상황에서 특히 또 빠른 볼을 던지는 선수들을 상대로 번트를 잘 대줬어요. 두 번 다 연속으로 깔끔하게 1루측 이제 미는 번트를 댔고, 이 김세민 선수의 번트 시의 이 자세를 칭찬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 사진을 좀 보겠습니다. 네, 김세민 선수가 번트를 댈 때 이런 자세로 이제 번트를 대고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전 좋았던 게 어정쩡하게 이제 들고 있다가 공 던질 때 지금 나오는 게 아니고 미리 나와 있었고, 보시면 무릎이 거의 지금 땅에 닿여 있고 굉장히 자세를 낮게 하면서 이 시선 보세요. 지금 시선이 배트하고 지금 거의 수평을 이루면서 상당히 안정적인 번트 자세를 지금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모름지기 이렇게 번트를 대야 되는데, 이런 기본적인 플레이, 이런 기본기적인 부분이 2003년 고졸 신인인 이 김세민 선수가 가장 깔끔하다는 점이 이 팀이 어디서부터 문제일까라는 생각을 반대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고졸 신인이 번트를 제일 잘 되는 거예요. 심지어 프로 첫 타석과 둘째 타석이었던 선수가, 그러니까 어찌된 판인지 점점점 번트를 못 대줘요, 이 팀 선수들이. 네, 이것은 사실은 팀의 문제거든요. 선수의 문제가 아니고 이게 계속해서 그런 현상이 생긴다는 것은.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한 분명히 이 궤도 수정이 필요합니다. 고조신이 번트를 제일 잘 되는 건 진짜 큰 문제거든요.
이거 보름지기 번트 이렇게 돼야 되고, 이게 박찬호 선수가 옛날에 이제 현역 시절에 번트 될 때 오른쪽 무릎을 바닥에 대고 대셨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정말 자세를 낮게 하고 완전히 공의 궤적과 내 눈높이를 똑같이 해가지고 정확한 번트를 대는, 그래서 박찬호 선수가 타격도 좋은 투수였지만 번트를 굉장히 잘 대는 투수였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식으로 번트에 대해서 좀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돼요. 특히 올 시즌 담장을 올리면서 장타보다는 이런 디테일한 야구로 승부를 하겠다고 했는데 디테일은 한 개도 안 되고 있고 오히려 장타가 지금 <laughs> 오히려 홈런이 많은 이상한 지금 흐름으로 가고 있는데, 뭐 담장을 올렸다가 지금 뭐 지금으로서 뭐 잘했다 못했다 얘기하기는 좀 이르지만 방향성에 맞게끔 팀이 운전이 돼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다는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이겼지만 그나마 그렇고 아무튼 그렇게 이제 하면서 이제 찬스가 만들어졌고, 사실 2사 그리고 추재현 선수가 삼진을 당하고 2사 1, 2루에서 이대호 선수가 좌중간에 이제 뜬 공을 치는데 뻗어나가는 타구였고 전진 수비였고, 중견수인 김현준 선수가 정말 명거리를 쫓아와서 거의 30m, 40m 쫓아온 것 같아요. 그 정도 쫓아와가지고 그 워닝 트랙에서 사실 낙구 지점 포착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약간 만세 부르면서 이제 끝내기 2루타가 됐는데, 물론 굉장히 어려운 타구입니다만은 저는 사실 잡히는지 알았어요. 왜냐면 그 김현준 선수가 잘 쫓아가가지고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맨 마지막 장면에. 네, 다 쫓아가니까 쫓아가면서 잡은 게 아니고 먼저 다 쫓아갔고 이제 낙구 지점을 본인이 이제 포착을 해서 잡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자리를 잡는 걸 보고 아이 망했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타구 워낙 멀리서 쫓아왔고 그 다음에 타구가 계속해서 살아있었기 때문에 이 김현준 선수가 낙구 지점을 포착하지 못하고 이제 공을 떨구면서 정말 천만다행으로 끝내기가 되었습니다. 근데 물론 잡았으면 슈퍼캐치예요. 근데 못 잡았기 때문에 조금 아쉬운 수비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삼성의 조금 이제 헐거웠던 수비들이 연속하면서 나오면서 정말 죽다 살아난 <laughs> 진짜 지옥 끝까지 갔다가 살아난 그런 경기가 됐는데 천만 다행이긴 합니다만은 정말 이런 경기를 이렇게 이겨서는 안 됩니다. 네, 진짜 이렇게 이겨서는 안 되고 정말 편하게 이겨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게 이기면 안 되지만 그래도 이겼다는 것은 참 다행이고, 다음으로 칭찬하고 싶은 거는 8회 말에 정말 그 7대4 상황에서 6대3, 6대, 몇 대 몇이었죠? 네, 스코어를 한번 볼게요. 어디 보자. 네, 6대3 상황이었겠네. 네, 6대3 상황에서 7대4로 도망가는 그 천금 같은 적시타를, 그 피터 선수를 불러일으키는 적시타를 때려내요. 사실 이 점수가 아니었으면, 이 점수로 넉점 차가 안 됐으면은 9회 초에 최준용 선수가 석점 차이가 당연히 나왔을 건데, 물론 뭐 석점 차라서 오히려 뭐 더 집중을 했을 수도 있겠지만, 9회 초에 역전이 되고 뭐 지금 상황대로 보면은 그럼 9회 말에 힘 못 쓰고 그냥 졌을 건데 이 점수가 정말 컸고, 그리고 2루에 가다가 죽었어요. 이호연 선수가 죽었는데 이거 자체는 사실 저는 가볼만 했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일단 비디오 판독까지 가서 아웃이 됐고 피렐라 선수의 송구가 너무 좋았어요. 좌익수 피렐라 선수의 송구가 정말 무슨 총알, 진짜 빨래줄처럼 휙 휙 이렇게 날아가면서 정말 기가 막힌 송구였기 때문에 요거는 뭐 주루 자체가 잘못됐다고 얘기는 하기 힘든 것 같고, 특히 우리 팀의 지금 타선 상황을 보면은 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호연 선수가 7번 타자였고 뒤에 한태양 박승욱 선수인데, 사실은 이 8, 9번에서 뭔가 이제 기대하는 게 굉장히 쉽지 않다. 특히 한태양 선수한테 뭔가를 타격적으로 기대하는 건 굉장히 어려웠기 때문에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아요. 더욱이 물론 이제 대타를 기용할 수도 있었겠지만 사실은 대타 요원들도 그다지 지금 뭐 타율이 다 1할 대에서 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유격수 수비를 또 빼는 게 지금 팀 상황상 어렵기 때문에, 물론 박승욱 선수가 있고 뭐 지명타자를 소멸하면서 뭐 연승호 선수가 이루나 이런 상황이 있었겠지만은 뭐 이러나 저러나 뭐 8, 9번에서 뭔가 연속 안타가 나오는 기대가 되게 힘들기 때문에 2루 도전 자체는 전 좋았다고 생각을 해요. 피렐라 선수 송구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그런 것이 그 경기 말미에 8회였을 거예요. 그 지시한 선수를 빼고 정보근 선수를 넣었는데 이런 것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물론 이제 수비적인 측면이 정보근 선수가 더 좋은 것도 있지만 결국은 이 상황 때문에 그 피터슨 선수가 나가고 1사 2루에서 결국 정보근 선수 타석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때 만약에 타자가 지시한 선수가 그대로 있었으면 타격에 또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너무 뭐라고 해야 될까, 운영이 조금 쫓기는 듯한 운영을 계속하고 있어요, 서튼 감독님께서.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약간 뭐 경기 후반의 수비 강화라든가 아니면 경기 말미에 대타 자원들을 모두 활용하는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불펜 운영도 보면은 약간 그 비난을 받지 않기 위한 조금 그 기계적인 기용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요. 물론 이제 말이는 이렇게 쉽긴 하지만 그런 운영들이 결국 지금 안 좋은 결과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그런 강박에서 조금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네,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이 하게 되는 것 같고, 오랜만에 방송을 하다 보니까 좀 아쉬운 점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오늘 그때 이 점이 경기가 컸고 김세민 선수를 칭찬해주고 싶어요, 진짜. 네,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번트를 두 번이나 잘 해줬고, 뭐 지금 유일한 낙이 2003년생 정말 아기 선수들을 보는 재미인데, 뭐 오늘은 이 어린 선수들이 잘해줘가지고 승리를 거뒀다고 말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활약이 돋보여졌죠. 그렇고 그리고 사실 완전히 망한 경기를 2이닝 무실점으로 10회 11에 끊어내면서 이 경기를 이길 수 있도록 불씨를 살렸던 김유영 선수도 진짜 칭찬해주고 싶고, 네, 그 다음에 이 상황, 대타 상황은, 대타 추재현 선수 상황은 이 명장병이라고 전 좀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좀 다른 상황들을 보자면 오늘 스파크맨 선수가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했어요. 6이닝 2실점 무사사구 피칭을 했다는 게 무엇보다 좋고 7삼진 잡으면서 이제 드디어 저희가 기대하던 그런 스파크맨 선수의 모습이 이제 나오고 있고, 고무적인 것이 이 월별 성적이 점점 점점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너무 느리게 좋아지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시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외국인 선수인데 이렇게 느리게 <laughs> 궤도에 올라오면 사실 안 되긴 하는데 그래도 계속 못하는 것보다 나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4월, 5월, 6월 이렇게 거치면서 지금 평균 자책만 보자면은 평균 자책이 4.76, 5.75, 3.38 이렇게 개선이 되고 있고, WHIP도 뭐 5월에 좀 올라갔지만 그래도 지금 많이 개선이 됐고, 네, 그리고 볼넷 같은 것도 지금 두 경기에서 3개 이렇게 많이 줄어들었어요. 그 다음에 삼진은 오히려 13개 이렇게 하면서 굉장히 많이 좋아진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 최근 등판을 봐도 네, 이건 이제 월별 상황이고, 최근 등판들을 모아봐도 그래도 조금씩 이제 좋아지고 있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이닝 소화적인 측면에서 이제 5월 17일 이후에 6이닝, 5.1이닝, 6이닝, 4.2이닝, 6이닝 이렇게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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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지고 있어요. 그나마 다행인 것이. 그래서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일단 스파크맨 선수가 집에 가는 일은 제가 생각했을 때 없을 것 같아요. 네, 현장에서 평가도 좋다고 하고 실제로 지금 개선이 되고 있고, 사실 오늘같이만 던져주면은 굳이 집에 보낼 이유는 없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래서 뭐 참 다행이다. 그리고 꾸준히 이제 그동안 워낙 못했으니까 이제 잘 해야죠. 사실 외국인 선수가 지금 6월 중순이 다 돼가는데 1승밖에 못하는 게 말입니까? 방구입니까? 이게 참. 그래서 이제 뭐 많이 늦었으니까 이제 쭉쭉쭉쭉 승수 쌓아가지고 빨리빨리, 예, 그동안 이제 못했던 거를 잘 해야 되겠죠. 네, 그런 부분을 조금 응원을 네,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얘기하고 싶은 것이 김원중 선수가 콜업이 돼가지고 뭐 조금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은 그래도 무실점으로 잘 막아줬고, 구승민 선수도 잘 막아줬고, 물론 조금씩 불안한 모습이 있어요. 사실 지금 구승민 선수가 너무 많이 던지고 있어서 좀 걱정이 됩니다. 지금 지친 모습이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이래 되려면 사실 타선에서 좀 대승을 하거나 이런 좀 여유 있는 경기가 돼야 되는데 여유가 계속 없고 팀은 계속 지고 하다 보니까 구승민 선수가 너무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최준용 선수도 마찬가지로 오늘 안 좋은 모습이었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대량 실점을 2실점, 3실점, 4실점 이렇게 계속 하고 있는데 일단 구위가 많이 떨어졌어요. 지금 보면 오늘도 패스트볼이 사실 최준용 선수 151 이렇게 나와야 되는 선수인데 오늘도 사실은 9회의 구속을 보시면 많이 내려갔거든요. 네, 구속이 147, 143, 145. 그러니까 직구가 145 정도밖에 거의 형성이 되지 않았어요. 이러면 사실 이겨내기가 힘듭니다. 최준용 선수는 사실상 이제 직구 슬라이더 위주로 던지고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실은 지난 등판 때도 구속이 안 나오는 모습이 좀 나왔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147, 8 정도의 최고 구속이 형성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조금 무리를 지금 한 것 같아요. 최준용 선수가 특히 많은 투구수를 가져가고 있고 또 멀티이닝도 꽤나 자주 지금 던지고 있는 이런 상황 속에서 부담을 굉장히 많이 느끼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제가 그 5월 초에 김원중 최준용 어떻게 기용해야 돼야라는 얘기에 저는 이제 8최 9김으로 얘기를 했던 것이 결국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그 당시만 봤을 때는 최준용 선수가 훨씬 더 좋아 보였고 하지만, 그리고 뭐 있지만 사실 마무리라는 보직을 잘 해낼 수 있는가는 선수의 구위하고는 또 다른 영역인 것 같아요, 결국은. 그래서 또 김원중 선수가 올라왔는데 오늘은 그래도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줬고, 구속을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김원중 선수 항상 말하지만 구속으로 판단을 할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네, 오늘 146, 147, 148, 146, 154, 147 뭐 이 정도 구속이 나왔는데 아직 100% 상태는 아닌 것 같아요. 사실 148, 9, 50 이렇게 계속해서 나와야지 100%인 상태인데 오늘은 148을 한 번밖에 못 찍었고 직구가 거의 뭐 146, 7 정도의 형성이 됐으니까 김원중 선수 아직 좋은 상태는 아닌 것 같은데 이러나 저러나 꾸역꾸역 세이브를 하는 편이었고 일단 경험이 있으니까요. 재작년, 작년. 네, 그리고 일단은 최준용 선수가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기 때문에 그 짐을 조금 덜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요, 최준용 선수가. 특히 너무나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기 때문에 본인이 더 힘들어하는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좀 동료들이 도와줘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터스 선수는 지금 완전히 뭐 살아났기 때문에 뭐 지금 타선에서 현재로서는 가장 믿음직한 타자 중에 한 명이고, 뭐 이대호 선수 오늘 3안타 경기, 2타점 경기 했는데, 예, 참 결국은 이 41살의 이대호 선수를 넘어서는 선수가 없다는 이 현실이 이대호 선수의 위대함이기도 하지만 이 팀의 현주소이기도 하다는 게 참 뭐 슬픈 일이라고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뭐 한동희 선수가 뭐 다행히 이제 내려가진 않았지만 아직 뭐 몸 상태가 100%도 아니고 사실 4할 중반에 육박하던 타율이 지금 3할 1푼 9리까지 내려왔거든요. 이제 좀 반등을 해야 될 텐데 참 큰일입니다. 한동희 선수가 빨리 좀 이제 반등을 해야 될 텐데 언제 저점을 치고 올라올지 예, 참 이 걱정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요까지 얘기를 좀 할 것 같은데요. 아무튼 이겼고 좀 주저리주저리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 그래도 뭐 다행히 이겼고 중요한 거는 네, 이겼고 그래도 이 굉장히 망할 뻔한 상황에서 벗어났다는 거, 이 부분에 일단 생각을 하면서 내일 경기를 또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내일은 KT하고 맞붙게 되고요. 이번 주가 홈 6연전일 거예요. 네, 홈 6연전이고 박세웅 선수 대 배제성 선수, 네, 토종 뭐 우완 에이스 대결이라고 할 수 있는데 두 선수가 지금 평균 자책도 비슷하고 WHIP도 똑같고, 네, 이닝 소화도 거의 똑같고 사실 뭐 비슷한 좋은 투수들이 이렇게 맞붙게 되는데 박세웅 선수도 최근에 조금 안 좋긴 합니다만은 최근에 그래도 지난 등판에서는 좋았어요. 네, 지난 등판에서는 좋았고 사실 그 외에 이제 그 5월 15일, 5월 20일, 5월 27일 악몽 같은 5월을 사실 보내고, 네, 물론 앞에 두 번은 잘했지만, 네, 세 번 안 좋다가 이제 한 번 잘하면서 좀 반등을 했는데 아무쪼록 이제 좀 세 번 못했으니까 이제 또 꾸준히 잘 해리라 믿고 이렇게 또 얘기를 하겠고, 또 배제성 선수가 나오는데 왜 추재현 선수가 키플레이어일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아무튼 요 정도 오늘 얘기를 하고 내일도 좀 승리를 기원을 하면서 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참 이겨서 참 다행이고, 약간 진짜 이게 야구 따라서 기분이 가는 게 우리들의 어쩔 수 없는 숙명이니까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거든요. 진짜 사실 저도 지금 개인적으로 조금 선택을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가지고 조금 혼란스러운데, 야구를 못하는 걸 넘어서 가지고 이게 진짜 뭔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너무나 이 마음이 혼란스럽고 머리가 혼란스럽고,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러니까 할 말이 없어서 방송을 못했어요. 진짜로 이게 뭐 개선점이 안 보이니까. 네, 그랬는데 그래도 이겼으니까 참 다행스럽고 뭐 이런 계기를 삼아가지고 좀 회복을 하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리면서 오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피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윈더모먼트 롯데 자이언츠.